이들이 만나 책으로 하나 되는 축제, 2022년 서울국제도서전이 시작됩니다. 서울국제도서전은 그동안 출판인들과 각계의 노력과 지원으로 책을 쓰고 읽고 만드는 이들이 만나는 성대한 축제로 성장해 왔습니다만 전 세계적인 코로나 대유행으로 2년 넘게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온라인 도서전으로 그리고 성수동의 미니 도서전으로 쉼없이 맥을 이어왔지만 아쉬움이 컸습니다. 코로나 사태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지만 오늘 이곳에서 이렇게 국내외의 작가와 출판인 그리고 책을 아끼는 독자 모두가 모여 다시 책의 축제를 본격적으로 이어가게 돼서 무척이나 기쁩니다. 코로나 사태와 전쟁 등을 겪으면서 우리 국민들은 지구촌의 인류와 함께 책을 통해 마음의 위안을 얻고 위기를 헤쳐나갈 지혜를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책이 갖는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책은 앞으로도 인류의 지혜를 나누고 문화적 정체성을 형성하며 밝은 미래를 위한 희망의 싹을 키우는 일을 계속할 것입니다. 도서전은 그 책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축제의 장이며 책을 쓰고 만들고 읽는 이들이 만나는 교류의 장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서울국제도서전은 예전의 활기찬 모습으로 아니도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책을 읽고 사랑하는 국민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책과 함께 우리 모두가 힘찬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도서전에 관심과 애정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 오랫동안 서울국제도서전을 후원해온 문화체육관광부, 그리고 시간과 비용을 쏟아가며 축제의 마당을 만들어온 출판인들과 작가 관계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바쁜 시간을 쪼개 오늘 개막식에 참석해주신 박보균 문화체육부 체육관광부 장관님 및 정부 관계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주 먼 곳에서 오신 올해 주빈국 콜롬비아의 아드리아나 파디아 문화부 차관님과 작가님들에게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책의 축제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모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파격을 위해 낯선 곳으로 향하는 도전과 용기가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전시회가 출판의 지평을 넓히고 새로운 도약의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서울국제도서전은 멋진 책의 축제, 책마을 잔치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여러분에게 지적 쾌감을 압축적으로 맛보고 경험하게 해줄 겁니다.
문학적 호기심과 유쾌함, 삶의 통찰과 지혜가 400여 개 부스 속에 담겨 있습니다. 독자 여러분들은 콜롬비아 주빈관에서 노벨 문학상 수상자, 100년의 고독 작가 가브리엘 마르케스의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콜롬비아의 빼어나고 흥미로운 문학 작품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축제를 함께 할 수 있어 영광이고 즐겁습니다. 2022년 서울국제도서전은 시작과 함께 성공을 예감하게 해줍니다. 책의 축제 기간은 닷새입니다. 이 행사 속에서 여러분들은 꿈과 희망을 낚아챌 수 있고 상상력과 소설적, 문학적 감수성을 채울 수 있을 겁니다. 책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신나게 즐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왜 나 불렀어?
왜 이렇게 늦었어, 형?
다들 뭐 예상했겠지만 오는 길에 또 사건이 생겼잖아.
아, 뭐야. 역시 사건을 몰고 다니는구나.
뭐 나만 그런가? 코난이 가는데 언제나 사건이 있는 거지.
그렇지.
자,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성우 김선혜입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셨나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성우 강수일입니다. 코난과 남도일의 깜짝, 뭐 사실 깜짝 놀라지도 않았겠지만 나름 만들어본 깜짝 만남 썰렁했죠?
<laughs> 네. 그쵸.
<laughs> 네.
선배님 있잖아요. 저 코난 말고 도일이 말고 선배님은 진짜 캐릭터가 거의 성우계 레전드시니까 엄청 많으실 거 아니에요.
네. 많이 하기는 했죠. 네.
네네네.
근데 우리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얘기해야 돼요?
아니 붙어 있자.
아니야. 물론 우리 김선혜 후배님의 깊은 배려라는 거 알아요.
아.
나란히 서면 저의 단점이 이렇게 극대화되기 때문에
네. 아니 제 높은 신발 신고 와서 하이힐 진짜 높은 거 신고 왔어요.
참 배려심이 많은 후배입니다. 네.
<laughs>
뭐 여러분 사랑해주시는 많은 캐릭터들을 했었죠.
네.
뭐 남도일은 물론이고요. 또 그 가영이를 사랑하는 반댕이 이누야샤도 있었고요.
네네. 네.
여기 너무들 다들 잘 아시는 것 같으니까 뭐 언급 많이 안 하겠습니다.
네네. 그쵸, 그쵸.
뭐 루피도 있었고요.
아, 와, 역시.
감사합니다. 네. 뭐 그러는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김선혜 성우님도 우리 후배님도 많은 캐릭터 있었는데
네. 네. 아, 짤랑이, 아, 그러니까. 세금에 진짜 어디 간 거야? 막 이러는데.
아니 이렇게 많은 분들을 보니 제 심장이 106,327번 뛰네요. <laughs> 네, 원신 게임에서 강우 역할로 요즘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조금 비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뭐 이렇게 캐릭터 더 말 안 해도 되겠죠? <laughs> 아, 갑자기 떨리네요.
아무튼 대단한 우리 김선혜 성우님과 함께하는 시간 저도 뿌듯합니다.
아, 네네. 아, 저야말로 뿌듯합니다, 선배님.
네.
저 선배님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지루하지 말 것. 나는 가끔 나만의 여행을 떠난다. 당일치기일 때도 있고 몇 박을 하기도 한다. 엄마가 된 후에 더 소중하고 절실한 여행이 되었다. 아이를 낳으면 당분간 모든 시간이 아이 중심으로 돌아간다. 퇴근 후 집에 돌아와 잠이 들기 전까지 엄마라는 제2의 직업을 수행해야 한다. 주말이나 휴가도 엄마에게 쉬는 시간이 아니다. 오늘 그냥 두면 상할 냉장고 속 음식 재료들, 식구들끼리 숙제 안 하고 놀고 있는 아이가 눈에 밟힌다.
저자 손힘찬. 마음의 틈. 사는 게 너무 힘들 때면 이런 생각이 든다. 세상 모든 것들이 나로부터 등을 돌리고 있는 것만 같고 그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만 같다. 나는 쓸모없이 태어나 그 누구에게도 필요가 되지 않으며 피해주지 않고 사는 것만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 같다. 물론 항상 그렇게 좌절하며 살아가는 건 아니겠지만 너무 마음이 힘들 때면 나도 모르게 극단적으로 생각은 치닫고 모든 것들을 부정하게 되는 것이지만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에 휩싸일 때면 나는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 세상 모든 것들이 나로부터 등을 돌렸고 그 누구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 것 같겠지만 잘 생각해보면 지금껏 내가 살아올 수 있게 해준 원동력은 내 주변에 있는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었다.
보면서 하나의 그림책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1악장, 2악장, 3악장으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맞춰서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우연히 보게 된 이미지인데 이게 베토벤이 직접 그린 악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음악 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이 악보를 보면 음악이 들리시나요? <laughs> 네. 저는 음악이 들리진 않고 그냥 이게 너무